기존 후보 지지도 흐름과 조금 다른 또 여론조사 결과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허경영 후보가 등장을 했습니다. 5%대 지지율을 돌파를 하면서 수치상으로는 지금 심상정 후보보다도 높게 나왔습니다. 허경영 후보 같은 경우에는 워낙 본인만의 이미지가 강한 후보이기 때문에 이것이 정치 혐오를 반영하는 어떤 결과인 것인지 아니면 정말 대선 후보로서 유의미한 지지율을 이제 가졌다라고 평가를 해야 되는 건지 헷갈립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더 크게는 대중적 인지도라고 봐야 되겠죠. 결과적으로는 얼마나 이 사람이 대중에게 알려져 있나.
예.
이미 허경영 후보는 거의 연예인급이죠.
예.
우리가 대중성이 중요한 것은 일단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다. 그리고 허경영 후보가 내놓은 정책이 뭐 5년 전, 10년 전에는 허무맹랑했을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보면 대선 후보들이 다 허경영 후보와 비슷한 뭐 기본소득 얼마를 주겠다, 또 병사 월급 200만 원을 주겠다.
예.
오히려 허경영 후보의 과거 공약을 이전 공약을 쫓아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허경영 후보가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인호충, 인호충. 인지도가 높아요. 그런데 과거에는 이전에는 이 허경영 후보에 대해서 뭐 공중부양, 노래 이런 것 때문에 비호감이 있었는지 몰라도 끊임없이 유튜브 100만 이상 구독자가 있는 유튜브를 통해서 본인의 호감도를 높여왔거든요.
예.
호감도가 높아졌어요. 인지도 호감도가 높아지면 뭐가 생겼냐? 충 뭡니까?
충성도일까요?
이걸 어떻게 알아요?
공부 많이 했습니다, 저도.
아, 이게 충성도입니다.
<laughs> 예.
그럼 충성도라는 말이 뭡니까? 그 사람을 좋아하고 따른다는 거예요.
예.
나를 따르라. 이렇게 했을 때 투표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게 지지율로 연결되는 거죠.
지금 현재 허경영 후보는 대권 여론조사에 끼지 못하고 있죠. 일부러 소외시킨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기사 한번 읽어봅니다. 판세 기울어진 대선판 부정선거 없앨라고, 이런 제목이네요. 이 기사를 보니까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고 말씀드린 그대로의 내용이 사실은 이 안에 다 있습니다. 하늘의 시나리오대로 현재 대선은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이재명 일가 허물 안고 도덕 공세 펴다 역풍을 맞았다. 선무당 같은 정치꾼들의 국정구판 숱하게 봐왔다. 부정선거 막는 것보다 중요한 선거운동은 없다. 이런 기사입니다. 지금 현재 민주당의 대선 후보죠. 현재 권력, 지금 현재의 권력은 사실은 이재명한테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지금 현재 대선 여론조사에 그 후보로 넣고 빼고 이 모든 것도 사실은 이재명한테 그 권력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당과 야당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야당 표를 분산시키기 위해서 갑자기 안철수를 하나 이렇게 끼워 넣은 것 같아요. 갑자기 이제 안철수가 뜨는 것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안철수가 포기하지 않게끔 오히려 야권 단일화 했을 경우에는 안철수를 높게 이렇게 나오게 하는 것 자체가 모두가 야권표를 완전히 분산해 놓겠다. 안철수도 양보할 수 없고 윤석열도 양보할 수 없는 그런 구도를 만들어 놓는 거죠. 아마 이제 또 야당 쪽에는 야당 단일화 쪽으로 이렇게 몰아갈 텐데요. 그렇게 몰아가면은 이재명이는 아마 문재인과 차별화하기 위해서 문재인을 치고 나오는 그런 이제 현상이 이루어질 겁니다. 아마 야권 단일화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앞으로 흐를 전망은 야권 단일화 안 되게끔 안철수를 계속 좀 더 띄울 것이고요. 윤석열은 항상 그 자리에 머물게 할 것입니다. 이재명과 친문은 옛 친이 친박처럼 완전히 적이 될 것이고요. 대선을 가까이 갈수록 이재명과 친문 싸움은 극렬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늘은 이재명과 친문 싸움을 통해서 허경영을 TV토론에 불러낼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허경영이 만약에 이들과 TV토론에 나선다면 국민들은 이 사람을 버리고 허경영을 택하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 윤석열, 안철수, 허경영 4명이 TV토론만 한번 하게 되면요, 이 사람들은 쓰레기 됩니다. 쓰레기. 지금까지는 좌파 언론들이 허경영을 그냥 우스갯감으로 그냥 그야말로 허풍쟁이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그 내면을 못 보게 하는 것이죠. 누가 그렇게 못 보게 합니까? 바로 언론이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허경영의 어떤 그런 정책들은 이미 30년간 검증된 것이고요. 이재명이가 내세우는 모든 것들은 거의가 허경영 정책을 모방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사람들은 대통령 감도 아니고요. 대통령 될 수도 없습니다. 부정선거 막는 것을 뛰어넘는 선거운동은 없다. 맞습니다. 이 부정선거를 막는 만큼 확실한 선거운동은 없습니다. 한석동 전 국민일보 편집위원이네요. 정말로 현 시대를 꿰뚫는 그런 겁니다만은, 그러나 단 한 가지는 모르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이는 야당이 아니고 문재인이 윤석열을 밀고 있다는 그 자체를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야당의 탈을 쓰고 있는 국민의힘, 그리고 윤석열은 문재인의 직속 부하그룹이고 문재인이 미는 그런 대통령 후보다. 그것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머지 않았습니다. 설 연휴가 끝나면은 그때부터는 궁지에 몰린 이재명은 반드시 여론조사부터 허경영을 집어넣을 것이고요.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시점에서 허경영은 TV토론에 참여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허경영은 윤석열, 이재명, 안철수 이런 사람들을 모두 물리치고 비로소 국민들은 허경영의 그 정책, 대한민국을 살리고 대한민국 정치를 개혁할 수 있는 이 정치혁명을 바로 국민들은 알아보게 될 것이다.